뒤.
아, 민가 쪽 사운드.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소리 난다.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오토바이 뭔다, 오토바이.
대표 오토바이.
오도방 오도방 오도방.
가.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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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응, 안 쐈어, 안 쐈어.
앞에.
어, 뭐야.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어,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창고로 들어, 창고부터 들어.
방패 펴, 방패 펴.
어휴.
온다, 온다. 하나 푸시 온다.
확인.
바로 앞에.
내 앞에 둘, 내 앞에 둘.
예.
수탄 조심.
오토바이 오토바이 들어와요?
핑집 하나 더. 핑집 하나 더, 핑집 하나 더.
아, 핑집 확인.
얘도 기절.
나이스.
수탄 조심.
그럼 하나 맞네. 확킬이야, 끝이야.
멀리서 쐈거든? 멀리서 쐈어, 멀리서. 집 쪽에서. 반대편 집. 핑이 왜 안 찍혀?
지훈아, 끝이가.
1번 아니야, 아, 노끝 노끝.
일단 노끝.
오케이.
아직 한 팀 더 있어요.
1번 핑, 1번 핑.
1번 핑 확인.
야, 이렇게 삼뚝 삼갑 피구공? 너 잘 뒤졌다 나한테.
개 맛있는 애였네.
새끼 이거 이 새끼 이거 맛있는 거 먹고 있었네.
빤쩌 파우스트. 와우.
나 여기 삼갑바 요 정도 있어.
비아르.
어허.
어, 판
아. 오, 나이스. 우리 가이상.
나이스. SR도 있나?
지금 저 건너편 사운드가 하나.
저 M24 있어요, M24.
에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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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미사.
네, M24 드시면 될 듯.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불안한 거 이 집을 뚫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 이 집 클리어를 해야 돼.
드링크가 없네, 애들. 아, 제 시체 저거 먹어야겠다.
이거 택형님만 창고에 하이드 하시고 저희 3명 뚫러 가보죠.
응.
잠만. 자, 아까 내가 저번에 시체 좀 먹을게. 드링크가 없어가지고.
드링크 좀 드릴게.
아, 하나 있네, 여기도. 아, 퍽. 여기 MK 베릴.
형방 제가 깐 거예요.
네, 저랑
몇 개 있을까? 아, 핑 뭐야?
창고라는 게 아까 내 있었던 데 말하는 거지.
제가 깠어요. 제가 깠어요. 네네네. 이 제동기 하나.
오케이.
삥 하나 더 깠다, 2층에.
없다, 없다, 없다. 그럼 쟤가 라스트다.
오케이.
1번 핑. 1번 핑이 아까 얘네 팀 라스트고.
아하.
잘 밀었다 그래도.
Good.
근데 바로 앞에 얘는 얼마나 쫄렸을까.
끝.
나이스.
끝났어.
여기는 뭐야?
나이스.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et's fucking go. 지금 여기 2번 집 2층에서 죽었어요.
이러면 그냥 민가
네.
나이스.
주죠? 그냥 다른 애들한테 민가 주고 여기만 펜스하는 걸로.
우주방어?
예.
금방 존나 카리스마 있었음. 쳐다보자마자 그냥 두 발 쏴서 죽어, 바로 죽음.
뭐 있었음?
요거 보고 처먹은 거구나
예, 뭐 있었음? 뭐 있었음?
나이스.
얘네가.
감사합니다.
좀 숨기자 그러면.
야야. 존 카터였다 금방. 지렸다.
나이스.
나이스.
아, 존 윅, 존 윅.
야야. Good job, good job.
어디 있었는데? 뭔가.
오숨.
방패 3개.
나도 차 타요?
Ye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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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방패 트렁크에도 있고, 예, 제가 하나 더 들고 있고요.
안에다 놓는다고?
4개.
앞에도 있어요.
방패로 바퀴 가려놓고.
어, 앞에도 있어.
아, 이 새끼 근데 진짜 존나 못한다 얘네 4명 다.
어?
뒤에.
왼쪽 위에. 한 대.
아, 확인.
여기.
2번 언덕.
씨발, 사운드 잘못 들었나?
내밀어라.
Nice.
Nice.
나이스.
까불지 말랬지 내가.
Good job, good job. 여기 카구팔에 힘숨찐 장인이 계시다고?
10번 5번.
평소에는 응처장으로 힘을 숨기고 있지.
방패 하나 추가해요.
핑 라인 어딘가 있구나 진짜.
나이스. 쫄았다, 쫄았다. 더 이상 안 내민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오.
아, 딱 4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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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면 진짜 존나 재밌겠는데 이거?
존잼?
4444.
존존존.
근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4명짜리 5팀. 어째 민가. 민가 뒤쪽.
오케이. 쟤네 어차피 아, 자기장도 출발하고 해서 나와야겠네요. 쟤네 움직였겠다 지금. 없겠다 저기.
예양.
네, 인자기가 아니라서.
예, 팔각정 간다. 이거 거기 창고에만 있지 말고 좀 집 하나에 한 명씩 들어있어요. 택형님이 창고 보시고.
오케이.
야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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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럼 2번 집까지 땡긴다. 여기 지금 요 2번. 아, 잠깐만.
2번 민가
아이.
2번으로
없어요 사람.
어.
지금 핑으로
2번으로
마지막이긴 했음.
한 팀 더 박았어요. 아까 걔네 에미사.
3번 오케이.
이거 쉴드를 내가 안 피면은 내가 못 잡아요?
아니, 접을 수 있다니 가방에
아니요, 접을 수 있어요.
근데 왜 안 되지?
이 네,
가방에 자리가 없으면 안 접어져요.
아, 자리가 없어서 그렇구나.
네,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어서 그렇구나.
노동고 있으면 근처에 있을 텐데.
네. 바뀌어라. 자기장 바뀌어라.
자리 있겠는데?
근데 안 먹힌다니까?
오케이.
아, 민가로 가자 그럼.
이러면 저 2번까지 땡길게요.
이 민가로 차랑 다 챙겨가 주세요.
오케이.
피코형이랑 가해형이랑 택형님이랑 전부.
오케이.
오케이.
이아르.
저 여기 3번 핑 쪽 라인 보다 갈게요 저는.
<clears throat>
아, 근데 저 앞 팔각정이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방패 일단 다 접었고.
오, SR 소음기가 있었어. 개쩌네.
개쩐당명.
오토바이 사람
불러가야 되나?
아니, 차 움직이가 차 타고.
제 쪽으로 다시 한 대 와요.
네가 운전해갖고
조심해봐. 나이스. 2번 붙는다.
핑이 하나 기절. 확킬이에요 이거.
나이스!
7번 팀도 하나 더 있어요.
오케이. 이게 됐어.
집안에 들어가라.
저거 내가 죽인 애 시체가 여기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얘 드링크 있네. 여기 6배 남아요.
6번 이 새끼 뭐냐? 얘 존버를 하고 있었네 여기서.
뭐 사체가 있네.
야야, 아까 제가 죽이네. 그대로 있네.
3번 핑 팔각정이 하나 있어요 아직.
나이스.
38.
오케이.
오케이.
38.
3번 핑.
각정 8?
야.
창문 안 보이는데?
저 1층에 있어요. 1층에. 1층 밖에.
어디?
있으면 맞는다.
바퀴 깰게.
밖에 있거나 1층 안에 있거든요.
바퀴 깨놨고.
나이스.
3번 팔각정이 7번 팀이었어요 아까.
오케이.
어허.
바퀴 깨놨어 일단 다시야.
나이스. 2번 차고집 살짝 걸치네. 저기는 없는 것 같고.
저기 보이네. 조심해라. 저 있네. 어. 아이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팔각정 나와야 되는데 근데.
팔각정이 안 보이는데 지금?
창문 안 보임.
잘한다.
예, 뒤에 있나 보다. 팔각정 뒤에. 쟤네 트레이드 나는 게
요 틈새로 맞는다.
맞는다고?
4명 5명.
그 틈새로 맞는다.
쟤 3대3이다.
그게 거기 보여요?
쟤 3대3.
아하.
이 틈새로 맞는다고. 어.
오케이. 우리 빼고 3명.
끝났다 끝났다.
5번 남았네. 5번.
그러면은 여기 3번 핑 하나랑 저기 둘이다.
아, 오케이.
이거 그대로 있어도 돼요 저희 여기.
오케이.
오케이.
좀 꼴받으라고 차 터치는 중에.
오케이. 2번 집에 이뚝 대가리 본 것 같고.
2번 집, 2번 집. 오케이.
팔각정 1층.
2번 집 보고 있어요.
네.
아, 1층 조금 애매하게 안 보이네.
담벼락. 2번 담벼락에 있었어. 집 안에 있네. 그대로 있네.
근데 쟤 1층이면 나와야 되거든요.
어.
걸친다.
안 나와도 되네. 걸치네.
와.
요래 요래 있다. 2번에. 집 안에 하나, 담벼락에 하나.
오케이.
이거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혹시?
집 확인. 집안에 확인.
하하.
보이면 쏴요?
아, 갈 수 있어.
아니면 참을까요?
이거 핑까지 차 끌고
써야지.
일단 네, 이동부터 해야 됩니다.
가보실래요?
오케이.
1번 핑 제가 볼게요. 1번 핑 한 번만 지워주세요. 이제 연막 피기 시작하고.
어허. 3번까지 가라고?
네, 3번 핑까지.
오케이.
AR 들고.
3명 전부.
이야.
오른쪽 총소리. 오케이.
오른쪽 뭐예요?
오케이. 2명. 5대2.
3대 2대 2.
아, 퍽. 실화임?
4대2대1.
아, 됐다, 됐다, 됐다.
왼쪽 연막인가?
야.
오른쪽일까?
아까 저 2번 집에 있던 애가
예, 아직 안 나왔어요 팔각정은.
확인.
연막 피었네. 연막 작업 중.
여기 안 봐도 돼요. 제가 볼게요 여기는.
멈춰. 사이드 걸려.
얘 한 대 맞았다.
더 쉴드 하나 까고.
이 나이스.
얘 잡았고 끝났다.
팔각 끝난 거지, 팔각.
4대2 4대2. 네.
응.
2번 핑 애들만 남았네.
오, 왼쪽 소리 나는데?
집 안에 있다, 집 안에.
네, 집에 있어요.
어.
어, 뭐야.
옥상, 옥상, 지붕, 지붕. 2번 지붕.
2번 지붕?
2번 지붕에 보여요, 딱.
됐다, 됐다. 정확히 1번.
대가리 맞았죠?
이쪽에서 안 보인다.
아, 여기선 안 보여 일단.
하나만 잡으면 됩니다.
어, 발소리.
저희 팀이에요, 저희 팀.
네.
오케이.
거기 없어요. 다 좀 마을에 들어있어 애들.
집에.
아직 지붕에 있고 볼록볼록.
야, 이쪽 각 먹어가지고 쟤 섣불리 못 내밀어요.
여기선 빛.
머리 따여서.
음흠. 대가리 한 대씩 트레이드 했어.
잠깐 볼게요.
어.
택형이 거기 있어도 돼요. 오지마요, 오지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막 저예요.
오케이.
음.
야래. 지붕에.
오케이, 봤어요. 아, 근데 지금 나뭇잎 사이가 애매하다. 씨.
조금 더 들어가야 되고 우리. 여기까지 2번까지만 당기면 되겠다.
쟤네들 부동산 뭐 지린다.
저 이거 살짝 반대쪽 가고 돌려볼게요.
어허.
저 평집 뒤에까지 갈게요, 제가.
확인.
오케이. 아, 빛을 안 난다 내가.
마을 담벼락 뒤.
음.
가야 돼.
하나 아직 집 옥상.
음. 대가리.
나이징.
오, 잘, 아, 아깝다.
어, 개 아깝다. 아, 지붕에 엎드려 있는데 금방. 총구 살짝 보였는데. 까비. 아, 퍼킹 두더지.
아, 까비.
54초라서 아직 괜찮아요.
야래.
어!
왜 기절?
나이스. 트레이드 났고.
보였나?
그럼 지붕 위에 last.
끝.
어, 뭐야.
Good.
오케이, 나이스.
어.
Nice.
치킨. Nice, nice.
나이징.
Nice, nice, nice.
야, 경쟁력 지킨 나이스.
Nice. 어우, 감사합니다.
Nice, nice.
나이징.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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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지 P90 개 씹조싸기 그냥 이 새끼.
Good job.
나이징. 나이징.
말이 안 돼.
Good job, good job, good job.
아, 근데 반대쪽에서 맞네.
가만히 있어.
아니, 나무 뒤에 딱 숨어 있었는데 헤드가 보여?
나이징.
Nice.
말도 안 돼.
Nice.
이거 니 전죽고 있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각
3인칭으로 보고 있었는데.
하하.
벌려졌는 모양이.
와, 천딜.
아,